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하면 전수리에 나와 있는데요. 서울 접근성이 좀 좋은 곳입니다. 잠실역하고 45km 정도 거리가 되기 때문에 주말주택이나 아니면은 실거주용으로도 구매하시기 괜찮은 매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토지 이제 정원 부분을 보시면은 관리가 좀 편리하게 자갈로 좀 일부 이렇게 덮어 두셨고요. 대신에 이 토지 테두리를 자세히 보시면은 조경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곳에 이제 예쁜 꽃들이 이제 만개를 할 텐데요. 다양한 조경수들이 곳곳에 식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편도 조경 석축으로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 전망도 좋고 이 예쁜 정원하고 이 조경수랑 전망이 좀 잘 어울리는 곳이라고 생각이 돼요. 야외 공간은 조경수로 예쁘게 관리를 하고, 그리고 관리를 좀 편리한 형태로 짜임새 있게 구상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 측면으로 소담한 텃밭 공간도 있고요. 주택 연식이 좀 있습니다. 연식이 좀 있지만 이따가 주택 내부를 들어가서 보여드릴 텐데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좀 놀랬어요. 관리를 꾸준히 열심히 해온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 뼈대 자체가 상당히 튼튼한 건축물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장점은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어린 자녀분과 함께 이용하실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은퇴하신 분들께서 좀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택 앞으로는 데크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 어닝도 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전망이나 정원 보시면서 휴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부는 이제 다 보여드렸고 내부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가 상당히 깔끔한 주택이었습니다. 전실 공간을 지나면 좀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층고도 좀 답답함 없이 높았고요. 무엇보다 좋은 점은 거실도 넓고 주방 공간도 좀 넓은 편이에요. 게다가 1층에 방이 2개, 욕실이 2개가 있습니다. 2층 공간도 따로 있는데 1층 공간이 전체적으로 생활하는 공간이 많다 보니까 요런 구조를 찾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요즘 건축이 되는 집들은 1층이 보통 방이 하나이기 때문에 좀 요런 장점을 좀 가지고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방 공간을 지나면 이렇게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
여기가 1층에서는 조금 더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따가 좀 넓은 방을 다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방 안에 아까 다용도실에 없던 세탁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건조기까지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수납도 충분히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1층 거실에 있는 욕실 공간인데요. 1층의 욕실은 이 공간 말고도 이제 곧 보여드릴 큰 방 안에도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자택근무를 하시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데 공간이 쾌적하고 넓습니다. 그리고 욕실까지도 잘 딸려 있어서 여기를 이제 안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이 넓고 주방 공간하고 다용도실이 같이 있고, 그리고 1층에 방이 2개, 욕실 2개 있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층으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2층 공간을 올라서면 작은 이런 소담한 거실 공간이 있고요. 여기서도 좀 서재처럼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PC를 두고 이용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2층에도 욕실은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의 방입니다. 이 공간도 쾌적하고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이 공간도 층고 역시 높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이 좋았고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에서 보는 전망이 좀 좋았던 것으로 기억이 남습니다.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매매가 5억 5천이고요. 강하면 전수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좋고 주택 내부 깔끔하게 관리된 전원주택이었습니다.